자, 활동지 십삼 회 어, 삼 번 한번 볼게요. 활동지 십삼 회 삼 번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어, 다현이가 건물의 높이를 재기 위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건물 꼭대기가 보이는 지점에 거울을 놓으면 거울과 건물의 거리는 삼 미터래요. 그리고 다현이와 거울의 거리는 일 점 이 미터래요. 다현이의 눈높이가 일 점 육 미터일 때 이 건물의 높이를 구하시오. 어, 실제로 건물의 높이를 직접 잴 수 없어서 이런 식으로 많이 구하곤 합니다. 자, 어떻게 구하냐? 어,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. 자, 일단 여기 직각이에요. 여기도 직각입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하나 우리가 기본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될 게 있습니다. 자, 여기 거울에 빛이 들어가면 나옵니다. 그래서 들어갈 때 그 각도를 입사각, 나오는 때 각도를 반사각이라고 해요. 입사각과 반사각은 똑같습니다. 이걸 알아야지만 풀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 각을 점이라고 그러면 이 각도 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개가 A, A 닮음입니다. 이 삼각형 두 개가. 그러니까 여기는 일 점 이 대 삼, 밑변 대 밑변은 일 점 이 대 삼인데 그럼 높이는 일 점 육 대 저 높이 디 이를 x라고 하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어, 구하면 되겠죠. 어, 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 얘는 십이 대 삼십은 십육 대 x가 되고요. 어, 얘는 이, 육, 십이, 십오, 삼, 이, 육, 삼, 이, 육. 이 대 오네요. 이 대 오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는 여덟 배니까 오도 여덟 배 하면 x는 사십이 된다. 그렇죠? 어, 그래서 여기는 사십 미터가 됩니다. 알겠죠? 사십 미터가 된다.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알겠죠? 여기서 중요한 건 입사각, 반사각. 자, 넘어가겠습니다.